심리학에 따르면 여성들은 이렇게 놀라운 방식으로 성적 욕망을 표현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친밀감에 관해서라면 여성들이 원하는 것을 정확히 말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심리학은 근본적으로 다른 사실을 보여줍니다. 많은 여성들이 미묘하고 무의식적인 단서를 사용하여 욕망을 표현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성들이 관심을 표현하는 가장 놀랍고도 종종 간과되는 열세 가지 방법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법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해왔던 거의 모든 상호작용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꿔놓을 것입니다. 저희를 처음 찾으셨다면 남성들을 위한 일일 데이트 팁을 공유합니다. 댓글을 남기고 구독을 누르고 알림음을 눌러주시면 항상 가장 먼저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그녀는 아주 날카로운 디테일을 담은 무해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주말 계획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녀가 "아, 토요일에 너무 게을러서 아침 내내 탱크톱과 반바지만 입고 침대에 누워 있었어" 라고 말합니다. 아무렇지 않아 보이죠? 하지만 심리학은 이를 은밀한 성적 언급이라고 부릅니다. 피곤하다거나 긴장을 풀고 있다는 등 중립적인 주제를 꺼낸 후 예상치 못한 감각적인 디테일을 슬쩍 끼워 넣는 경우를 말합니다. 대개는 외모, 옷차림, 신체 감각 같은 것들이죠. 단순한 스토리텔링이 아닙니다. 그녀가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죠. 직접적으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 씨앗을 심는 겁니다. 머릿속에 남는 시각적 이미지를 만드는 거죠. 왜냐고요? 두 가지를 동시에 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과 이렇게 이야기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내 성적 존재감을 알아요. 당신은요? 이건 도발적인 게 아닙니다. 눈에 띄는 게 중요합니다. 그녀가 말을 한 후 어조나 바디랭귀지가 갑자기 바뀌는 것을 눈치채셨다면, 잠깐 멈춤, 희죽거림, 곁눈질 등을 눈치채셨다면 그건 단순한 일화가 아니라는 걸 믿으세요. 둘째, 그녀는 장난기 어린 태도를 보입니다. 추파를 던지는 게 아닙니다. 이 행동은 많은 사람들을 속입니다. 그녀는 당신을 놀리고 도전하고 어리석은 행동으로 당신의 이야기를 방해합니다. 어쩌면 그녀는 당신의 음악 취향을 놀리거나 당신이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를 본 적이 없다고 말했을 때 기분 나쁘게 행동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것은 전혀 성적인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심리학에서는 이런 종류의 장난기를 구애 전 행동이라고 합니다. 영장류, 그리고 물론 인간도 이런 방식으로 낮은 위험 수준의 신체적 정서적 안전을 확립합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 곁에서 내가 나 자신이 될 수 있을까요? 내가 먼저 밀면 당신도 밀어붙일까요?
당신은 내 에너지를 통제할 필요 없이 감당할 만큼 강할까요? 보세요. 유혹은 명백한 것입니다. 하지만 장난기는 더 깊습니다. 공연 전 리허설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그 장난기 어린 긴장감, 작은 찌르기, 가짜 논쟁, 과장된 눈 굴리기를 더 즐길수록 그녀는 당신 곁에서 감정적으로 벌거벗은 것이 어떤 느낌인지 시험하고 있을 가능성이 더 큽니다. 왜냐면 당신이 그 시험을 통과한다면 다음 종류의 벌거벗음이 멀지 않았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요점 삼. 그녀는 당신에게 다가가기 위해 미시적 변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거창한 제스처도 아니고 긴 전화 통화도 아닙니다. 그저 이런 작은 시작일 뿐입니다. 그녀는 휴대전화에서 무언가를 보여줄 이유를 찾고 필요 이상으로 가까이 다가갑니다. 방 건너편에 충전기가 하나 더 있는데도 충전기를 잡으려고 당신을 스쳐 지나갑니다. 웃으면서 당신의 팔에 손을 댄 다음에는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근접 표류라고 합니다. 편안함과 매력을 표현하기 위해 물리적 거리를 점진적으로, 비언어적으로 줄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전이 있습니다. 이것은 한꺼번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부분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성적으로 끌린다면 그녀는 종종 그 거리를 밀리미터 단위로 줄일 이유를 찾습니다. 그것은 접촉 자체가 아니라 그에 대한 당신의 반응입니다. 몸이 긴장되나요? 멀어지나요? 몸을 기울인가요? 각각의 미세한 움직임은 그녀에게 실시간 피드백을 줍니다. 그것은 대화입니다. 단지 말로 하는 대화가 아닙니다. 그녀는 당신을 원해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당신과 더 가까워지는 느낌을 느끼고 싶어요. 어쩌면 그보다 더 가까워질 수도 있고요. 라고 말합니다. 네 번째 포인트. 그녀는 당신의 위험 수준을 반영하지만 그녀의 생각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당신은 약간 대담한 농담을 합니다. 야하지 않고 그냥 날카롭습니다. 그녀는 웃습니다. 그리고 그녀 자신의 농담을 던지는데 조금 더 도발적입니다. 당신은 약간 파격적이고 약간 취약한 의견을 공유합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 더욱 날 것 그대로의 무언가로 마음을 엽니다. 이것을 확장 미러링이라고 하는데 여성이 표면적인 수준을 넘어 관심이 커지고 있음을 알리는 가장 명확하면서도 조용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왜 그럴까요? 성적 매력은 종종 감정적인 허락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당신이 얼마나 멀리까지 나아갈지 지켜봅니다. 단순한 암시나 신체적인 행동뿐만 아니라 취약함, 대담함, 예의 바르고 표면적인 대화에 대한 반항 등 모든 면에서 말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당신의 속도에 맞추기 시작하고 앞서 나가기 시작할 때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앞서가고 있다는 인상을 주면서도 그녀가 친밀감을 향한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가장 우아한 통제 방식 중 하나이며 주의 깊게 살펴보면 게임이 세수 전에 뒤집혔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 점. 그녀는 호기심을 통제된 노출로 바꿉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녀가 당신에 대해 많은 질문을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무슨 일을 하세요? 뿐만 아니라 무엇 때문에 그런 일을 하게 되었나요? 또는 고등학교 시절은 어땠나요? 또는 소울메이트를 믿나요? 그녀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맹목적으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심리학계에서는 이것을 조정된 공개라고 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관심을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당신이 더 깊은 것을 보여줄 수 있도록 무대를 마련하는 동시에 한 번에 조금씩 자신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은밀하게 공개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질문은 사실 대답이 아니라 당신이 대답할 때의 어조, 미세한 표정, 당신이 부드럽게 말하는지 아니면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치 신호라도 받은 듯 그녀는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마치 무작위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갑자기 당신이 방금 공유한 감정의 질감과 일치합니다. 감정의 대칭이 실제로 작용하는 모습입니다. 그녀는 친밀감으로 가는 지도를 그리고 있지만 동시에 그럴듯한 부인이 가능하다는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섹스에 대해 이야기하자가 아니라 우리가 누구인지 이야기하자. 그래야 나중에 섹스에 대해 이야기할지 말지 결정할 수 있으니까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섯 번째 포인트. 그녀의 답장이 줄어들기 시작하지만 더 날카로워집니다. 이 메시지는 사람들을 당황하게 합니다. 특히 상황이 진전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당신은 문자를 많이 보내고 있었습니다. 자주 이야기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녀가 조금 물러납니다. 차갑지도 거리감도 없었지만 빈도는 줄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음성 메모를 남깁니다. 낮고 장난기 어린 어조로. 아니면 사진을 보냅니다. 음란하지 않고 그냥 암시적인 메시지입니다. 조명, 각도, 부드러움까지. 이것을 선택적 강도라고 합니다. 이는 간헐적 보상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것을 무의식적으로 모방하는 심리적 전략입니다. 마치 슬롯머신에서 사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녀가 끊임없이 문자를 보냈을 때는 긴장감이 없었습니다. 지금은 그 간극은 긴장감을 조성합니다. 그녀의 메시지는 무게감을 지닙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더욱 가까이 들립니다. 셀카 속의 희미한 미소는 더욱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당신의 관심을 끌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관심을 표현할 때 주도권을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종 이는 성적 욕망을 더 직접적으로 표현하기 위한 서곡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리듬, 맥박, 움츠러들기, 그리고 드러냄으로 시작됩니다. 그녀는 당신이 침묵을 느끼도록 내버려 두다가 틀림없이 강렬한 무언가로 그 침묵을 깨뜨립니다. 일곱 번째 요점. 그녀는 의도적으로 모호함을 활용합니다. 그녀는 선을 넘는 말을 하고 그녀 자신도 그것이 선을 넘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피곤하다고 말하면 그녀는 씩 웃으며 네, 당신이 긴장을 풀 수 있도록 도와줄 몇 가지 방법을 생각해낼 수 있어요. 라고 말하고는 바로 화제를 돌립니다. 또는 당신이 그녀에게 스트레스가 많은 한 주에 대해 이야기하면 그녀는 음, 마사지를 해드리고 싶지만 제 손을 다룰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순간은 그냥 지나갑니다. 하지만 심리적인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녀는 의도적으로 전략적 모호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가능성을 유혹하면서도 부인할 수 있는 사회적 도구입니다. 왜 그럴까요? 모호함은 자존심을 보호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직접적인 접근의 취약성 없이 당신의 반응을 시험하면서 동시에 욕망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어색하게 반응한다면요? 그녀는 농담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에너지에 맞춰 반응하거나 그녀의 에너지에 맞춰 몸을 기울인다면요? 두 사람은 함께 문을 통과한 셈입니다. 이것은 만약에 라는 질문의 언어입니다. 매력이 선언이 아닌 암시 속에서 형성된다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들이 유창하게 구사하는 언어입니다. 여덟 번째 포인트, 그녀는 정말 필요하지 않은 조언을 구합니다. 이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의 레이더망을 통과합니다. 그녀는 이 옷 어때요? 라고 묻지만 그녀는 이미 그것이 멋져 보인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는 이 두 가지 네일 컬러 중 하나를 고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당신이 패션 컨설턴트인 것처럼 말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덧없는 순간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강력한 심리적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선택적 청중을 통한 자기 대상화입니다. 그녀는 당신이 그녀의 외모뿐만 아니라 그녀의 노력까지 알아봐 주도록 유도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당신의 시선이 감탄인지 장난기인지 아니면 무관심한지 가늠할 수 있는 방식으로 질문합니다. 누구에게든 물어볼 수 있었을 텐데 당신에게 물어봤습니다. 왜냐고요? 단순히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여성으로서 당신이 그녀에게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고 싶어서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이것입니다. 그녀가 원하는 건 조언이 아닙니다. 그녀가 원하는 건 매력을 통해 당신의 관심을 가늠하는 것입니다. 미묘하지만 분명합니다. 아홉 번째 포인트. 그녀는 당신 주변에서 말하는 방식을 바꿉니다.
단순히 단어가 아니라 리듬을 바꾸는 거죠. 다음에 그녀와 이야기할 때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주제가 더 개인적인 내용으로 바뀔 때 그녀의 목소리가 부드러워지나요? 말을 더 자주 멈추고 문장을 공중에 띄워두나요? 평소에 날카로운 말투가 더 부드럽고 느린 느낌으로 바뀌나요? 마치 끓어오르는 듯한 빠른 속도 대신 서서히 끓어오르는 듯한 느린 속도로 바뀌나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심리학적으로 이를 음성 변조라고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성적으로 매력적인 사람과 이야기할 때 무의식적으로 어조, 높낮이, 그리고 속도를 바꾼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성의 경우 템포가 바뀌면서 이러한 변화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고요? 느린 말투는 친밀함을 미묘하게 흉내내기 때문입니다. 듣는 사람이 몸을 기울게 하고 각 단어의 무게감을 더하며 사적인 순간의 속도를 반영합니다. 시간이 더 깊고 더 의도적으로 느껴지는 순간 말입니다. 그녀가 수다스럽고 편안한 대화에서 느리고 집중하는 대화로 넘어갈 때, 특히 대화가 개인적인 것으로 바뀔 때 그녀는 단순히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당신을 다른 감정의 공간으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실수로 당신에게 그녀의 더 관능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뻔한 방식이 아닙니다. 란제리 사진이나 유혹적인 문자 메시지도 아닙니다. 그녀가 부엌에서 혼자 춤을 추는 모습이 담긴 인스타그램 스토리입니다. 머리를 풀고 와인 잔을 든 채 아무도 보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너무 느리게 몸을 흔듭니다. 그녀가 새 문신을 찍은 영상을 보내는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클로즈업, 부드러운 조명, 프레임 바로 바깥의 피부가 살짝 보입니다. 화장기 없는 페이스타임을 의도치 않게 하면서도 어떻게든 자연스럽게 무장 해제시키는 듯한 모습입니다. 이것은 행동 심리학에서 수행적 취약성으로 알려진 것입니다. 연기된 것이 아니라 선택적입니다. 그녀가 가장 구체화될 때 자신이 어떻게 느끼는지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그녀의 대부분, 그리고 그 버전은 그것은 친밀함에서 종종 나타나는 버전입니다. 그녀는 그것을 공유함으로써 이것은 내가 혼자 있을 때 가지고 있는 에너지입니다. 나는 이것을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는 이것을 당신에게 보여줄 의향이 있습니다. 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조용한 선언입니다. 열한 번째 요점. 그녀는 당신 사이의 공간을 과도하게 인식합니다. 이것은 그녀가 말하지 않는 것과 하지 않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당신들은 서로 옆에 앉아 있습니다. 대화가 잦아듭니다. 잠시 고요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전화를 확인하지 않습니다. 고요함을 채우지 않습니다. 그녀는 그저 거기에 존재합니다. 전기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이 순간 심리학자들은 이를 liminal intimacy, liminal intimacy라고 부릅니다.
platonic과 에로틱 사이의 강렬한 공간이죠. 많은 여성들에게 이 liminal 공간을 견뎌낼 수 있는 능력은 편안함과 욕망의 신호입니다. 그녀는 그 순간을 서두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안에 푹 빠져 있습니다. 당신이 그 느린 불길 속에서 그녀를 만날지 아니면 불편함 속에서 멀어질지 시험해 보는 것이죠. 말이 없다는 것, 바로 그것이 그녀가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그 공간을 오래 머물게 할수록, 특히 눈을 마주치거나 미묘하게 자세를 바꿀 때 그녀의 몸은 더욱 큰 소리로 말합니다. 열두 번째 포인트. 그녀는 자신을 걸러내는 것을 잊고 내면의 관능미가 흘러나오도록 둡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정돈되어 있습니다. 모든 웃음, 모든 눈빛, 모든 말투가 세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당신 곁에서 편안해지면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녀의 언어는 더욱 거침없어지고 농담은 더욱 매혹적이 되고 그녀의 반응은 더욱 본능적입니다. 그녀는 깊은 배꼽을 잡고 웃거나 낮은 목소리로 동이의 콧노래를 부릅니다. 그녀의 표정은 꾸밈이 아닌 느껴지는 감정으로 다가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 역치를 탈억제라고 부릅니다. 이는 누군가의 내면 상태가 사회적 가면을 덮어버리는 지점입니다. 매력의 맥락에서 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왜일까요? 욕망이 항상 의도로 표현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뇌가 편집을 멈추면 존재를 통해, 몸을 통해 스며듭니다. 그녀가 예의를 갖추는 것을 멈추고 작은 방식으로라도 즐거움을 표현하기 시작할 때 그것은 무작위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이상 당신에게 감명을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유로울 때 나타나는 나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안전함과 강인함으로 그 모습을 마주한다면 더 많은 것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라는 신호입니다. 열세 번째 포인트. 그녀는 미래를 언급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이미 그 안에 있는 미래 말입니다. 여기서 미묘한 것이 진지해집니다. 그녀는 언젠가 거기 가봐야 해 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가야 해 가 아니라 다음에 내가 갈 때 당신은 요리하고 있을 거야 라고 말합니다. 좋은 생각이야 대신 말입니다. 작은 변화이지만 심리적으로는 큰 부담이 됩니다. 이것을 투사적 친밀감 framing이라고 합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미래에 자신을 끼워 넣는 것이죠. 여성이 성적으로 끌리는 사람 주변에서 이런 행동을 한다면 욕망이 더 깊은 영역으로 확장되었다는 잠재의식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신을 가두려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를 벗어나 당신과 그녀의 역학 관계를 정신적으로 시험하는 것입니다. 섹시하게 느껴질까요? 어색할까요? 자연스러울까요? 그녀가 아직 존재하지 않는 미래에서 당신과 함께하는 순간을 상상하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추파를 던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측입니다. 그리고 대개 욕망은 그녀가 드러내는 것보다 이미 더 깊어지지 않는 한 거기에 도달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성이 당신에게 끌릴 때, 즉 육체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서적, 심리적으로도 진정으로 끌릴 때 그 신호는 거의 눈에 띄지 않습니다. 정확하고 통제적이며 다층적입니다. 그녀는 암시를 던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모자이크를 그리는 것입니다. 매 순간, 매 움직임, 매 문구는 타일과 같습니다. 그리고 패턴을 읽는 법을 안다면 그림이 명확해집니다.